웰스 정수기의 베스트 상품은? 첫 번째는 불변의 스테디셀러 미미 정수기입니다. 월 렌탈료 구천구백 원, 가로 약 십 센티미터 공간만 있으면 설치가 가능한 무전원 직수 정수기입니다. 웰스의 스테디셀러인 만큼 필터도 믿을 수 있는데요. 웰스 카본 필터와 네오 나노클린 필터로 유해물질은 거르고 미네랄 성분 가득한 물을 마실 수 있답니다. 제휴카드를 사용하면 렌탈료 영 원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만큼 자취를 하는 사회초년생이나 대학생, 온수 냉수가 필요하지 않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실제 고객 리뷰를 살펴볼까요? 전기 코드 없는 정수기가 필요하셨던 고객님, 물맛도 아주 좋고 만족하고 계시고요. 주방 공간이 협소하셨던 고객님 역시 아주 만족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일 위인 가구 맞춤 웰스 정수기 듀오입니다. 듀오 정수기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필요한 기능은 모두 갖춘 냉온 정수기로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는 클래식 정수기입니다. 스테인리스로 믿을 수 있고 십이 개월 주기로 코크팁 교체가 되며 냉온 정수기의 편리함을 월 이만 원도 안 하는 가격에 즐겨보실 수 있네요. 미미와 동일한 웰스 카본 필터와 네오나노클린 필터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이 필요하지 않고 정말 클래식한 제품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실제 고객 리뷰를 살펴볼까요? 제빙기가 따로 있어 간단한 기능의 정수기와 가성비가 중요하셨던 고객님의 리뷰 아주 만족하고 계시고요. 교원 웰스를 처음 이용해보시는 고객님 또한 만족하고 계십니다. 정수기를 처음 사용하신다면 쓰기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 다음은 웰스의 기술력이 꽃을 피기 시작한 제품이죠. 슈퍼쿨링 정수기입니다. 이 제품은 온라인 전용 상품인데요. 제휴카드 없이도 월 이만 구백 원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국내 최초 멀티쿨링 모드, 국내 유일 체온수 기능이 눈에 띄네요. 멀티쿨링이란 얼음이 방금 녹은 듯한 슈퍼쿨 모드와 마시기에 가장 시원한 쿨 모드가 있습니다. 슈퍼쿨링이라고 온수를 빼놓을 수 없겠죠? 슈퍼쿨링부터는 무려 네 단계 온수 시스템을 제공하는데요. 아이를 위한 오십 도의 분유 코스, 차 우리기 가장 좋은 칠십 도 차 코스, 풍부한 커피향을 위한 팔십오 도 커피 코스와 마지막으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준다는 체온수 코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슈퍼쿨링부터는 필터도 달라지는데요. 웰스카본 필터는 동일하게 들어가지만 네오나노클린 플러스 필터로 교체되면서 더 깨끗한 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듀오 정수기와 렌탈료는 천 원 차이인데 기능에서도 차별점을 두고 있는데요. 물튀김 방지 무빙 코크, 엘이디 라이팅 디스플레이, 사 단계 정량 출수, 어린이 보호를 위한 온수 잠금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객 실제 리뷰입니다. 저렴한 렌탈료라 사용을 결정하신 고객님, 원하는 날짜와 시간을 맞춰 설치가 되어 만족하고 계시네요. 웰스는 항상 친절한 상담과 설치가 상징적이죠. 정수기가 고장나서 새롭게 렌탈하신 고객님께서도 아주 만족하고 계십니다. 앞서 말한 슈퍼쿨링이 더 새롭게 달라졌다. 슈퍼쿨링 더 뉴 정수기입니다.
가격은 이만 팔천구백 원으로 상승했네요. 새로운 기능 첫 번째, 오 일마다 자동으로 유로 살균을 해 더욱 깨끗한 물을 제공합니다. 신기능 두 번째, 슈퍼쿨 모드와 쿨 모드가 보다 확실하게 분리되어 슈퍼쿨의 냉수가 더 차가워졌다고 하네요. 앞서 보여드린 슈퍼쿨링의 엘이디 라이팅에서 더욱 직관적으로 변했다. 온도에 따라서 엘이디 위치까지 변한다고 하니 어르신들이나 어린 아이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겠죠. 어린이를 위한 온수 잠금까지 웰스의 꼼꼼함이 눈에 띄네요. 필터는 슈퍼쿨링과 동일하게 웰스카본, 네오나노 클린 플러스로 작동합니다. 실제 고객 리뷰입니다. 생수를 마시던 고객님, 물량 조절이 가능하고 디자인이 심플해 만족하고 계시네요. 저희 팀장님께서도 더 뉴의 디자인이 가장 마음에 든다고 하는 티엠아이 전해드릴게요. 친절한 설명과 설치에 만족하신 고객님도 계십니다. 슈퍼쿨링 시리즈에서 한 가지 눈치채셨나요? 위 정수기들은 너무 좋은 필터 성능으로 미네랄 성분을 제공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출시한 모델이 바로 더 뉴 미네랄 플러스입니다. 미네랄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인데요. 웰스는 미네랄뿐만 아니라 물맛의 밸런스까지 맞추어 가장 완벽한 기능의 정수기를 출시했습니다. 가격은 더 뉴와 동일한 이만 팔천구백 원이네요. 필터 과정에서 기존과 달리 미네랄 성분이 보호된다고 합니다. 그 외 기능은 모두 더 뉴 정수기와 동일하니 참고해주세요. 실제 리뷰입니다. 어떤 정수기가 좋은지 고민되어 상담하셨다는 고객님, 저희 다온은 항상 친절한 상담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고민이 되신다면 언제든지 더보기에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셀프 관리형 모델을 선택하신 고객님, 웰스는 모두 간편 필터로 처음 하시는 분들도 오 분이면 간편 교체가 가능하니 렌탈료를 조금이라도 낮추고 싶으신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웰스가 이천이십사 년 출시한 신제품 아이스원입니다. 데스크탑형 최초로 일 킬로그램의 제빙량을 자랑하고 있고요. 어디에나 설치 가능한 작은 사이즈입니다. 미네랄 얼음으로 우리 가족의 건강까지 챙겼네요. 카본 미네랄 필터와 나노 미네랄 필터로 물맛은 향상시키고 미네랄은 보호되어 더욱 건강한 물을 제공하네요. 미생물, 환경호르몬, 입자성 물질, 발암물질, 각종 오염 물질까지 확실하게 제거됩니다. 물세척이 꼭 필요한 분들 계시죠? 우리 가족이 마실 물을 안전하게 마실 수 있도록 물이 닿는 모든 부분 유브이 살균으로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출수구 커버도 간편하게 분리하여 세척할 수 있으니 물때 낄 걱정 없겠죠? 듀얼 사이즈 얼음으로 큰 얼음부터 작은 얼음까지 즐길 수 있고 제빙 시간을 미리 설정할 수 있습니다. 얼음 정수기의 비싼 전기료를 방지하기 위해 에너지 소비 효율 일 등급까지. 정수기 렌탈을 고민 중이시라면 웰스의 새로운 기대작 아이스원도 고려해보세요. 렌탈은 역시 다온. 여러분이 잘 모르는 정수기에 대한 모든 것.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 가전 리뷰해드릴게요.